삼 년 전 이웃 사이에 벌어진 폭행 사건을 가슴에 품었다가 결국 살인으로 되갚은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이웃 사촌이라는 우리말 표현도 있습니다만 이제는 정말 옛말이 됐습니다. 한승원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지난 칠 일 충주시 앙성면의 한 농로에서 일흔네 살 김모 할머니가 쓰러진 채 발견됐습니다. 할머니는 두개골이 함몰되고 피를 흘린 채 숨져 있었습니다. 용의자는 같은 마을에 살고 있는 마흔아홉 살 최모 씨. 경찰 조사에서 최 씨는 밤을 주우러 갔다가 할머니를 만났는데 갑자기 욱하는 마음에 돌로 할머니를 때렸다고 진술했습니다.
밤을 따다가 앞으로 고꾸라져서 추락해서 사고 난 것으로 현장 상황이 보였기 때문에 유족들과 동네 주민들도 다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
이번 사건은 삼 년 전 벌어진 두 집안 사이의 폭력 사건이 발단의 원인이 됐습니다. 최 씨는 할머니네 집에서 들깨를 훔치다 절도죄로 입건된 적이 있었고, 이후 최 씨가 할머니네 농사일 부탁을 거절하자 할머니 가족들이 최 씨 남편을 폭행하면서 관계가 악화됐습니다.
깨를 조금 집어왔나 확실한 건 모르지만 그래 그것 때문에 시작해 싸운 적이 한 번 있어요. 그래서 사이가 약간 안 좋은, 안 좋은 것 같더라고 좀.
지난 오 일 서울에서는 단지 쳐다본다는 이유로 시비를 벌이다 이웃을 살해한 사십 대 남성이 붙잡혔고, 지난 십 일 목포에서는 슈퍼마켓 앞 의자를 두고 말다툼을 하던 육십 대가 동네 주민에게 흉기를 휘두르는 등 이웃을 상대로 한 범죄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. 엠비씨 뉴스 한승원입니다.